아, 이거는 불편하긴 한데 한국에 와서 이거는 지금도 이해할 수가 없고 제일 좀 보기 싫은 건데.
말해봐. 응. 뭐야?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촌치킨 시켰습니다. 짜잔.
교촌치킨 쿠폰이 생겨가지고 그걸로 한번 시켜봤습니다.
네. 여러분 추석 잘 보내셨나요? 이번에 연휴가 너무 길어서 그게 올 것 같아. 막상 현실에 돌아가면 뭔가 뭐라고 하지?
음.
우울증? 우울편?
<laughs>
우울해지지 않을까?
음, 그럴 수도 있어.
약간 너무 오래 오래 쉬면 좀 일상 복귀가 너무 힘들잖아.
음.
나도 그렇게 될 것 같아. 오늘은 좀 특별하게 cheat day.
<laughs> 맞아, 치킨이 좀 땡겼어.
Cheat day야. 밤에 먹는 치킨 맛있잖아.
맞아.
일단 치즈볼이랑 감자튀김. 교촌은 두꺼운 거구나.
맞아.
얇은 거 말고.
맞아.
<laughs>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교촌치킨의 허니콤보. 이거 대표잖아. 교촌치킨이라고 하면 허니콤보잖아.
응, 그치.
아, 이거 예쁘지 않아요? 이거 뭐라고 했지?
뭐?
엄마한테도 선물 줬잖아. 엄마들한테도.
아, 몸빼 바지.
원팩 바지. 이거 저도 시어머니한테 선물 받아가지고 자주 입고 있어요. 너무 시원해.
맞아.
너무 시원하고 편해 이거.
맞네?
응. 영상 찍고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먹을게요.
응.
저희는 술 못 마시니까 콜라로.
응.
응. 짠.
짠. 맛있다.
아, 교촌은 다리만 있구나.
한번 먹어보자. 음. 아니야, 이게 다리랑 날개 세트야. 맛있다, 그치?
짭짤하고 맛있다.
음. 이제 밑장이 한국에 산지 3년째인가?
응. 22년에 왔으니까.
응, 3년째인데, 뭐, 물론 좋았던 점도 있을 거고, 싫었던 점도 있을 거고, 많이 있을 거잖아.
8년. 한국에 살면서.
맞아. 특별히 그래도 어떤 게 좀 불편했다, 이런 게 있어?
좋아하는 점 말고?
일단, 그러니까 좋아했던 점도 분명히 있을 거고, 다뤄야겠지만은, 일단은 어떤 게 불편한 게 있는지를 좀 알고 싶어서.
응. 응. 오빠가 한국에 있는 좀 궁금해.
그치? 외국인이 봤을 때 한국이 불편한 게 어떤 게 있을까?
응.
난 잘 모르거든.
응.
한국에서 좀, 아, 이건 좀 불편했는데?
응.
좀 바뀌었으면 괜찮겠는데? 했던 게 뭐가 있어?
음.
이거는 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한국에서는 병원에 가서 그 접수를 하면 큰 병원에선 좀 이름이 이렇게 나오잖아.
음, 음, 그치.
뭐 좀 오빠라면 가운데 안 보이게끔 뭐 하지만 나는 일본 이름이니까 너무 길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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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는 여섯 글자야.
음, 음, 음.
그래서 뭐 거의 알아.
<laughs> 그, 아, 이 사람 외국 사람이다라는 걸 다른 사람이 쉽게 안다는 거지?
어.
음, 음, 음,
다른 사람 보면 바로 그 사람 일본 사람이다.
음,
그리고 그 직원분이 날 부르잖아.
음.
그러면 다들 이렇게 봐. 어, 이렇게 봐.
아, 주목되니까 그런 거에.
그게 너무 부끄러워.
부끄러워?
그러니까 그때 너무 내가 빨리 가거든.
음,
뛰어가.
<laughs> 음,
이렇게 가. 아, 이렇게 하면서 가는데 그게 좀 불편했어.
아, 그럴 수 있겠다. 음,
그래서 번호 접수로 바꾸면 좋겠다.
음, 일본은 번호 접수야?
어, 일본도 이름 부르는 데도 있고 번호로 부를 때도 있는데 뭐 번호 접수하고 번호가 나오면 일본 환자분 이렇게 하면 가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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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좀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이거는 뭐 누구도 신경 안 쓰겠지만 그래도 외국인이라면 한 번은 좀 쳐다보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맞네.
어? 어?
나 같아도 한 번씩 보게 되는 것 같아.
외국인이다. 외국인이다 이렇게.
내가 일본에서 병원을 갔는데, 킴캉스님, 이렇게, <laughs> 킴캉스 사마, 이렇게 부를 거잖아. 그러면은, 다른 이제 일본 사람들이, 어? 한국구진이야? 하면서 막 쳐다볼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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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은, 어, 나 같아도 좀 부끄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드네.
응, 응, 응. 뭐 서울이나 그 외국인 많이 있는 지역에서는 좀 익숙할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는 좀 외국인들이 많이 없는 곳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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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그래서 더 주목을 받는 거야.
음, 음.
그게 조금 불편했다. 응, 응, 응.
아, 그럴 수 있긴 하겠다. 또, 다른 거는?
나는 한국이랑 일본이 제일 다른 거는 교통 적이라고 좀 생각하거든.
음, 음. 교통, 음, 어, 어, 어.
버스나 택시, 차가 제일 다르다고 생각해.
음. 아, 맞네. 어, 어떤 점이 달라?
이제 익숙해서 이게 더 좋은데 지금은.
음. <laughs>
한국에 다 왔을 때는 버스나 택시가 너무 빨라.
음.
뭐 그냥 차도 그런데 일본에서는 버스 시간이 정해져 있어.
음.
출발 시간.
어. 음, 음, 음.
이게 정해져 있고 그 시간에 딱 와.
음, 음,
그리고 사람이 없어도 일단 멈춰.
음. 무조건?
응.
어.
뭐, 응.
시간을 맞춰서 가?
맞춰서 가고 그리고 한국은 뭐 이제 정류장 전에 그냥 먼저 카드 찍고 그렇게 너 앞에서 기다리잖아.
음, 음. 맞아. 기다리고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일본에서 그렇게 하면 안 돼. 무조건 멈춰야 그 일어날 수가 있거든.
어. 아, 그러면 다 버스가 완전 멈춘 다음에서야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야.
만약에 일어나면 그 기사님 뭐라 해.
음. 헉, 어, 진짜?
일어나지 마세요. 이렇게.
오, 신기하네.
음.
음.
이런 거 좀 달랐다, 버스가.
음,
그래서 이제, <laughs> 그래도 이제는 한국은 빨리빨리 하는 게 너무 편해서 그게 이제 익숙해 버려서 좋았는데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불편하다기보다는 다른 점인 것 같고, 그거에서 아, 빨라서,
그치. 근데 빨라서, 너무 빨라서 좀 위험했다.
음, 아, 맞아.
그 치짠이랑 모모짱 넘어졌잖아.
넘어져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어, 버스 탔는데 갑자기 이렇게 출발해서 다 넘어졌어.
맞네. 맞아. 갑자기 출발해서 다 넘어져가지고.
내 가족이. <laughs> 뭐 좀 그런 게 위험하다.
음,
이건 다른 점인가?
아니야. 이거는 뭐 불편한 점일 수 있지.
응. 그걸 토대로 말을 하자면, 그러니까 그래 그렇게 빨리빨리 가버리니까 그 한국 버스는 사람이 있어도 그냥 가버릴 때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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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있어도, 아, 음, 음.
응, 정류장에. 그러니까 내가 탄다고 어필을 해야 탈 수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뭐 버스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올 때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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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맨 앞에 버스 있고 두 번째 버스 타고 싶었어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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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내가 앞에 있는 버스에 타는 줄 알고 그냥 가버린 거지.
음. 그냥 가버렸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뛰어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지나갔.
아, 그러니까 그 기사님한테 적극적으로 막 가서 타겠어요 이런 눈빛을 안 보내니까 앞에 있는 차 탈 줄 알고 그냥 기사님은 아, 여긴 탄 사람 없네 하고 그냥 가버렸다는 거잖아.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그 어필을 해야 달 수 있어.
음, 맞네.
근데 그 일본 사람은 조금 소심하잖아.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어필을 하는 게 좀 부끄럽거든.
아, 어렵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렵지.
이제 좀 익숙해서 이렇게 어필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좀 불편했다.
맞네. <laughs> 처음엔 어렵지.
응, 응.
맞아. 또 어떤 게 있어?
그 신호가 없는 횡단보도 있잖아.
응, 응, 응. 응, 응, 응.
그 보행자 우선 아니지, 한국은.
아니, 그거는 보행자 우선이 맞아. 법적으로는.
아, 그래?
법적으로는 보행자 우선이 맞는데, 근데,
응. 어, 그래? 나 한국은 아닌 줄 알았어.
그러니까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 같은 데들 있잖아.
응,
우리가 사는 데는 또 그런 게 좀 많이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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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람이 서 있어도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경우들이 좀 많아.
그거 좀, 놀랐어.
음, 맞아.
처음에는. 일본은 무조건 보행자 우선이니까.
그래서 무조건 멈추는 거야.
먼저. 만약에 가버리면, 만약에 경찰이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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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걸려.
음.
응,
사람이 서 있을 때 그냥 가버리면은 무조건 걸리는 거야?
응.
오,
만약에 보였는데도 일부러 가버렸다.
응, 응,
그러면 벌금이지. 일본에선 조금 횡단보도 건널 때는 조심스럽게 좀 운전을 했지.
응, 응, 음,
근데 한국은 픽 이렇게 가버리니까 좀 놀랐고 만약에 신호가 있어도 우회전 할 때는 갈 수 있잖아, 한국은.
맞아, 맞아. 응, 응, 응,
그래서 보행자가 없어도 우회전 해버리잖아.
응, 맞아.
그것도 안 되는 거지.
예전에는 좀 사람이 좀 지나가더라도 우회전 신호 때는 좀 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었거든.
너무 위험해.
맞아. 근데 이제는 사람이 있거나 할 때 가면 안 되는 걸로 바뀌긴 했거든.
음,
그런데도 좀 아직도 많이 가기는 하더라고, 사람들이.
아, 그게 몰라서 그런가?
좀 바뀐 지도 좀 돼서.
그래서 사람이 없어도 파란색이니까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응, 응, 맞아.
그러면 뒤에서 크락션 이렇게 해.
맞아, 맞아. 좀 그런 사람이 많아.
팡팡 이렇게 해. 이해가 안 갔어.
근데 그게 예전에 비하면 많이 줄었어.
아, 그래?
예전에는 사람 없을 때면 무조건 안 가면은 뒤에서 클락션 빵빵빵 많이 했는데 요즘은 그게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
응. 응. 그거 너무 신기했고 위험하다고 생각했고.
음. 음. <clears throat> 또 다른 불편한 점 뭐가 있었어?
그리고 우리가 차가 없으니까 자주 겪은 일은 아닌데 그 길이 2차선인데 그 양쪽에 차가 꽉 차 있어.
음, 음.
그러니까 1차선 돼버린 거지.
아, 아, 그게 불법 주정차들이 좀 많이 있지, 한국에.
그리고 이거는 한국은 주차장이 많이 없다고 하지 않나?
음. 아, 그게 좀 의무가 아니야. 일본에서는 차를 살 때 주차장이, 맞아, 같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한국은 그렇지 않거든?
어, 어, 같이 계약이야. 응, 응, 응.
그래서 주차 생각 안 하고 차를 사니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긴 하거든.
음,
그래서 길거리 보면은 그냥 도로인데도 차를 세우고 많이 하잖아.
음.
그런 부분들이 좀 나도 되게 아니라고 생각은 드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자리가 없으니까.
맞아, 맞아.
응급 차량 갈 때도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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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소방차?
응. 소방차가 지나가야 되는데 양 옆에 이제 불법 차들이 이제 세워져 있으면은 지나갈 수가 없잖아, 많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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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예전에는 소방차가 그냥 지나가고 뭔가 부딪히고 이러면은 나중에 이제 다 뭐냐 보상해주는 식으로 했었었어.
응. 누가?
소방서 쪽에서. 근데 이제는 그 법 바뀌었어.
왜? 응,
그래서 그냥 밀고 지나가도 문제 없다.
응, 응. 다행이다, 그거는.
응, 맞아, 맞아.
목숨이 우선이니까.
응. 주차를 해놨는데 그 앞에 세워두는 차들도 많아. 나갈 수 없게.
왜?
언제 빠질지 모르니까 앞에다 잠깐 주차를 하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차 앞에 번호들이 다 있으니까 한국에서는.
맞아. 그것도 좀 문화 차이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은 차에 그 전화번호가 있잖아.
응, 음, 응, 맞아, 맞아.
일본에서는 전화번호는 완전 개인정보니까 알려주기 싫거든.
오, 어, 어, 어.
근데 한국은 그렇지 않다고 들었어.
어, 그럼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진짜로?
어. 그러니까, 와, 왜 전화번호가 있지?
응.
이렇게 했지. 전화번호 왜 완전 개인정보인데 위험하지 않아?
오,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 응. 근데 한국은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게 있는 거지.
어, 응, 맞아, 맞아. 응,
이건 완전 한국이랑 일본의 차이야. 좀 신기했어, 그거.
음, 그럴 수 있겠다.
음.
그 다음으로는 또 어떤 불편한 게 있어?
이런 게 그 한국인들의 성격일 수도 있는데 약간 한국인들이 급하잖아, 다.
응, 응, 응. 그냥 급한 사람들 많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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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빨리빨리 문화잖아. 크랙션. 신호가 바뀌어.
응, 응.
1초도 안 되는데 팡! 이렇게 눌러. <laughs> 일본에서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3초 정도 기다리고 안 가면 팡!
어, 어, 어.
이렇게 이 정도거든.
팡! 이렇게.
팡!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어, 어.
뭐지? 판도 안 하고 그 안절부절 하는 사람도 있어.
응.
어? 왜 안 가? 왜 안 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laughs> 어, 어, 어.
그게 나였는데.
<laughs> 한국은 너무 길어. 길고 너무 빨라.
음, 빵!
그래서 빵 이렇게 하고 그걸로 끼싸움 하잖아.
이렇게. 어. 싸운 사람 많아.
그래서 좀 이거는 나는 가끔 운전을 할 때 그것도 겪었으니까 너무 그렇게 뒤에서 하면 너무 마음이 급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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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운전은 조금 여유롭게 해야 되는데 뒤에서 팡팡팡팡 하면 너무 마음이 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
음, 맞네.
<laughs> 뭐 내가 나쁜 짓을 하고 있거나 위험한 상황이라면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웬만하면 안 눌렀으면 좋겠어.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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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심장이 터져. 그래서 교통적으로는 너무 불편했다?
음.
그런 느꼈던 게 좀 많이 있었어.
그 다음 또 다른 점은 또 뭐가 있어? 교통 쪽 말고 다른 부분으로?
아, 이거는 불편하다.
음, 음,
불편하긴 한데 싫은 점이야, 이거는.
음. 뭔데? 편하게 말해봐.
한국에 와서 이거는 지금도 이해할 수가 없고 제일 좀 보기 싫은 건데 침을 뱉는 거.
음, 뭐야? 음, 어, 어, 어. 아, 침 뱉는 거, 사람들이.
음.
음,
그거는 안 될 것 같아, 지금도. 보기 너무 싫어.
아,
뭐 담배 피는 사람들이 그 입이 좀 찝찝해서 그 뱉는다고 했는데 보기 너무 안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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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나도 담배를 안 피니까 일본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보면 아 너무 인상이 안 좋다.
음, 막 길 가다가 담배 아니더라도 침 뱉는 사람들도 좀 많고.
그거는 제일 싫은 것 같아.
음,
지금도.
아, 그럴 수 있어. 맞아.
나는 본 적이 없었어. 일본에서는 침을 뱉는 사람.
음, 그게 보기가 불편했구나.
음. 아니에요.
음, 음,
저번에 이거 걷고 있는데 앞에 아저씨가 걷고 있었어.
음, 음,
그러면 내가 그 아저씨를 지나가려고 했어.
음,
근데 지나가려고 했을 때 딱 아저씨가 내가 없는 줄 알고 침을 뺏는 거야.
음. 어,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 맞을 뻔했어.
아,
진짜 여기 나올 뻔했다. <laughs> 여기 나올 뻔했고 이렇게 삼켰는데 너무 싫었어. 한국인들이 봐도 좀 그런 거야.
음. 그치, 불편하지.
음,
그러니까 예쁜 장면은 아니잖아. <laughs> 그치.
그치.
나도 담배를 안 피니까.
음.
담배 피는 사람의 입장도 잘 모르겠지만.
뭐 불편했던 점을 좀 말했지만 나는 한국이 좋아하니까 살고 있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러면 일단 이번 치킨을 먹으면서 나눠봤던 이야기에서는 좀 한국에 살면서 밑장이 불편했던 점을 좀 이야기를 해본 거잖아.
응,
일단 밑장이 이런 부분들을 불편했다라는 거를 나 얼핏 듣기로는 약간 약간은 알고 있었지만은 좀 이런 사례를 들어서 이런 경험을 겪었는지는 잘 많이 몰랐거든. 다음 영상에는 그러면은 한국에 살면서 좀 좋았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응, 응.
음,
오케이. 네, 마지막 먹을게요.
일본 사람들한테 인기 많지, 교촌치킨은.
아, 그래.
응. 먹고 있는 사람 많던데? 응.
어,
인기 있어, 일본인한테.
음.
그러면 이번 영상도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